성도 여러분, 편안하셨습니까? 주일 저녁 예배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두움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겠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한 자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라고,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즉 참고 비방을 받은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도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주님이 오실 때까지 판단을 유보해야 한다는 우리 바울의 에, 에, 메시지가 이 가을에 사뭇 가까이 다가옴을 느낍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느냐? 말에 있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능력, 능력에 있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능력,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참으로 많은 평지풍파를 만나지만 주님의 능력이 우리를 굳건히 세워서 이 마지막 때를 견디게 한다는 이 말씀을 붙잡아야겠습니다. 마치 우리가 끄트머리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말 세상의 구경거리처럼 보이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가 부끄러운 데서 주님이 원하시는 곳에 주님의 능력 안에서 우리가 다시금 회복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메시지를 우리가 붙잡아야 하겠습니다. 세상으로부터 비방받는 그러한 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세상의 더러운 것과 짝하고 만물의 찌꺼기같이 우리가 비방을 받는 이 지경에 이르러서 정말 우리를 부끄러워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다. 오직 능력에 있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메시지를 우리가 붙잡고 스스로 교만하지 않는 삶, 끝에 있을지라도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고 하는 주님의 그 교훈을 붙잡고 우리가 달려갈 길 다 달려가는 귀한 믿음의 소유자가 됐을 때 주님은 하나님 나라에는 그 능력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겠다라고 하는 이 약속, 또한 주님의 교회가 각처에 생겨날 때마다 이 하나님의 이 성경, 주님께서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력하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 메시지가 교만한 데 있지 않게 하고 그 가르치는 메시지가 생각이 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약속, 이 약속을 붙잡고 지혜롭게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의 그 귀한 말씀 붙잡는 이 시간 되기를 간구합니다. 아멘.